가자.
야, 여기서부터 벌어지면 안 되잖아! 현욱아! 여기서부터 벌어지면 안 되잖아! 여기서 잡어! <laughs> 여기서 잡어, 현욱아!
야, 여기까지 페달링을 해야 돼. 아우, 힘들어.
너 괜찮아? 너 어떻게 굴렀냐?
그냥.
와, 나 이거.
여기서 너무 빨리 들어가더라고.
너 오버하지 말았어야지.
내가 너무 쫓아가서 그래.
야, 괜찮아?
자. 예.
아, 몸이 괜찮으면 다행이고.
몸은 완전 다해.
그래?
이렇게 해봐.
굴러서 괜찮아.
크게, 크게 돌아야 돼, 크게. 더 위에부터 올라가야 돼.